자, 와디TV Invitational November 현재 B조 조성호 선수와 변현우 선수의 인투더TV 오늘 경기의 마지막 중계 경기 시작됐습니다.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변현우 선수고요. 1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Trap 조성호 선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경기는 중계하고 내일과 지금 D조 경기는 휴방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말에 펼쳐지는 플레이오프 경기는 모두 다 중계할 예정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사전에 공유, 일정 공유를 좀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실제적으로 이제 11월 뭐 말로 접어들고 있잖아요. 12월 뭐 여러분들도 이제 진짜 저 정말 뭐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다 특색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요즘 들어서 진짜 시간이 빠르다는 걸 느껴요. 예전에는 진짜 뭐 막 진짜 20살 전까지는 시간 더럽게 안 간다, 더럽게 안 간다 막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뭐 나이가 그 실제 체감 속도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진짜 요즘에는 그냥 눈코 뜰 데 없이 그냥 딱 눈 떴다, 눈 감았다 떴다 하면 1년 후딱 지나가는 것 같아요. 그냥 분명 제가 중계할 때 2023년에 중계할 때도 여러분들 2023년 마지막 마무리 잘 하시고 새로 도래하는 2024년 행복한 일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항상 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벌써 2024년, 2025년 맞이할 시기가 왔어요. 진짜 시간 빠른 것 같아요. 이제 11월, 12월 되면 여러분들 또 이렇게 술자리나 이런 것들이 많아지잖아요. 모임들이 가장 많은 시기이기도 하고 또 마무리하고 새로 또 신년 맞이하는 또 준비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아무튼 뭐 이런 식사 자리나 외식 자리들이 많아질 텐데 술자리를 하셔야 된다면 건강관리 좀 유의하셔서 잘 하시고 너무 무리하지 않는 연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변현우 선수는 뭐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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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앞마당 멀티를 본진 쪽에 준비를 하고 있고, 원사신을 통해서 계속 서치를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안쪽까지 들어가서 상대방의 빌드를 모두 다 파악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대략 그냥 황혼의에 투 관문이 올라가는 정도까지만 체크를 해주고 있고, 자, 관문 3관문이에요. 오, 조성호. 자, 굉장히 좀 전략적인 승부수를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그냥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땐 관문이 빠르다 정도? 근데 이게 앞마당으로 원사신 가면 3관문인 걸 확인하게 되면 변현우 선수도 이게 막 지뢰드랍을 계획하기보단 수비적으로 임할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3, 4도. 그렇죠. 지뢰는, 그러니까 원래 이거는 지뢰 드랍을 해야 되는 타이밍인데 상대방의 3관문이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수비적인 위치에서 자리를 잡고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뢰 드랍입니다. 일정 부분 사도 병력을 잡아냈기 때문에 바로 이어지는 공격. 야, 황혼우에, 아니 근데 이 지금 김도우래. 조성호 선수의 빌드가 굉장히 그냥 좀 신선하긴 합니다. 이게 세 번째 멀티 타이밍이 빠른 것도 아니고 일단 3관문 로봇공학 시설 거기에 황혼의회까지 올릴 거 다 올리고 넘어가고 있거든요. 현상불사조로 빌드 파악하고 있고, 자, 거기에 불멸자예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3관문 뭐 거신 타이밍 빠르게 가져가겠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와, 이후에 그냥 관문 늘려버리면서 그냥 올인인데요. 돌광 멸자. 그러니까 과거에 약간 그 최민우 선수, 프린스 최민우 선수가 전태양 선수에게 활용을 했던 것처럼 막, 와, 그때는 아예 그냥 뭐 그냥 돌광 타이밍으로 게임 끝내는 거였는데 이거는 거기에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집정관까지 보유를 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아, 조성호. 이러면서 트리플.
그러니까 아예 그냥 올인이면 올인이어야 되는데 이게 관문 인프라는 늘려놓고 트리플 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막 7관문까지는 아닌 것 같거든요. 5관문, 6관문 정도? 6관문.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이 연결체 돈을 오히려 모아서 진짜 영혼의 한 방을 준비했다 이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채팅창에 남긴 것처럼 땅남자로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트리플을 준비해버렸다? 아, 이거는 약간 상남자로 보기가 좀 애매해진 거죠. <laughs> 자, 일단 집정관과 광전사. 자, 거기에 6관문에서 돌진광전사 준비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뒤를 안 봐야 상남자거든요. 근데 뒤를 봤어요, 일단 조성호 선수는. 그래서 사이오닉 폭풍. 기본적으로 관문이 늘어나거나 이런 거를 확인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빌드를 약간 선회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역장, 본진. 자, 자동포탑을 통해서 자, 탐사정이 피기 시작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럴 거면 굳이 돌진광전사 업그레이드를 먼저 누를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냥 수비적인 위치에서 플레이를 했어야 되기 때문에 점멸 추적자 업그레이드를 누르는 게 낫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확실히 조성호 선수가 진짜 공격을 한번 계획하려고 하다가 이게 변현우 선수의 의료선이나 이런 움직임, 뭐 사신의 움직임 등등에 왠지 본인의 빌드가 발각이 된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니까 무리하게 광전사 그냥 올인성 플레이를 하기보다는 좀 중간에 빌드를 꼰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아예 올인성 플레이보다는 운영으로 선회를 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좀 돌진광전사 이런 게 업그레이드가 먼저 되기보다는 점추가 됐으면 수비하는 데 훨씬 수월했을 거거든요. 지금은 뭐 아직도 점멸 연구는 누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돌진광전사로 계속 준비하면 이 의료선의 움직임에 대처하기가 진짜 쉽진 않거든요. 점멸 연구 안 되어 있을 때. 야, 스캔 계속 찍어보고 있고.
자, 사이오닉 폭풍 연구도 완료는 되어 있습니다. 정면 싸움은 솔직히 뭐 조성호 선수도 나쁘지는 않는데 오히려 변현우 선수는 조성호 선수가 당연히 그냥 그냥 점멸 연구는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뭐 이런 의료선 움직임들이 좀 제한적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만에 하나 점멸 연구가 안 된 걸 확인했다 그러면 의료선의 움직임이 지금보다 훨씬 더 바삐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냥 지금은 당연히 다른 프로토스 선수들은 뭐 점멸 연구 끝나야 되는 타이밍은 맞으니까 점멸 연구 됐겠지라고 생각하니까 변현우 선수는 움직임이 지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긴 하거든요. 야, 인구수 차이가 꽤 나고 있고, 근데 지금 인구수 차이는 뭐 1, 20 정도는 프로토스도 금세 복구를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자, EMP 던져서 자, 파수기의 마나를 순식간에 제거했습니다. 자, 중간에 병력들, 자, 탱크 라인 쪽으로 조금씩 유도하고 있고, 사이오닉 폭풍을 통해서 bionic 병력들에게 공격을 가하고 있긴 한데 일단 의료선이 많아서 금세 치유를 해주고 있어요. 사이오닉 폭풍, 사이오닉 폭풍. 오, 자, 이것도 일단은 빠져나갑니다. 자, 이 와중에 아까 살아남아있던 투의료선 병력들은 또 게릴라성 플레이. 야, 점멸 연구가 안 되니까 뭐 이거는 뭐 점멸 연구 됐어도 도망가긴 했겠지만, 그러니까 점멸 연구가 되고 안 되고가 속도 차이가 확실히 있다 보니까 수비에 오, 대장간 미사일. 자, 사이오닉 폭풍. 자, 계속 사이오닉 폭풍. 자, 근데 대장간 미사일 던진 거 치고는 효율이 좀 떨어진 느낌입니다. 계속 상대방의 병력들이 끌려온다 싶으면 또 내려서 데미지를 계속 주고 있어요. 아, 이제는 자, 고위기사의 사이오닉 폭풍이 없습니다. 자, 뒤쪽에 지금 12시 쪽에 있는 이 병력들도 계속 데미지를 주고 있고, 자, 조성호 선수의 인구수가 현저히 줄어버렸거든요. 아니, 탐사정은 뭐 비등비등하게 건설로봇과 함께 개체수를 비슷하게 맞춰갔다고 하더라도 지금 부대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두세 배 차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자, 시간을 끌어주는 건 소수의 추적자지만 변현우 선수도 좀 너무 조심스러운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긴 들어요. 그냥 치고 올라가도 될 것 같거든요. 오히려 이 12시 멀티가 원활하게 돌아가게 되면 뭐 변현우 선수도 4베이스를 안전하게 확보하고 있다곤 하지만 이 멀티가 있는 것과 없는 것과는 차이가 진짜 크거든요. 자, 12시. 자, 사이오닉 폭풍 계속 들어가고 있고, 12시 멀티는 결국에는 날려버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바이킹이 차원분광기를 잡아내고, 자, 이후에는 거신도 잡아내려고 하는데 일단은 뭐 컨트롤을 따로 해주진 않았기 때문에 모두 다 정리를 당하긴 했어요. 자, 그리고 12시 멀티 대신 3시 멀티 준비하고 있는데 12시 멀티도 동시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자, 3시 멀티를 취소시켜주게 되면 트리플 자원력을 바탕으로 병력을 생산한 거라 다시 인구수 200을 채우기에는 다 어려움이 있거든요, 프로토스가. 그러니까 어려운 게임이긴 하지만 조성호 선수도 잘 쫓아오고 있긴 하지만 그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 버렸습니다. 이제는 좀 쫓아오기 힘들 정도의 차이가 벌어졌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죠. 자, EMP 계속 던져대고, 그러니까 뭐 집정관이 많다고 하더라도 EMP를 워낙에 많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변현우 선수가 아예 주도권을 계속 쥐고 있어요. 자, 사이오닉 폭풍으로 데미지 주고 나서 자, 또 한번 폭풍을 통해서 확실하게 병력들을 줄여놔야 화력이 약해질 텐데, 자, 상계 병력의 규모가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자, GG. 자, 변현우 선수가 조성호 선수에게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면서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하네요.
노벰버
노벰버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변현우 선수고요. 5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조성호 선수입니다. 1대0으로 변현우 선수가 앞서고 있어요. 자, 오늘도 유튜브 그리고 Twitch, 치지직 세 개의 플랫폼의 동시 송출 이어지고 있는데 뭐 여러분들 보시는데 좀 더 편한 플랫폼 이용하셔서 시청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사실상 메인스트림으로 잡고 있는 게 현재 유튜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는 데는 뭐 채팅이나 이런 부분들 좀 유튜브 중심으로 계속 보고 있다 보니까 채팅이 조금 늦게 제가 확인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다른 플랫폼은.
점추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뻥 대신닭 조성호 힘내라.
아이고, 점추쭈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어제는 이 시청자분들께서 상당히 좀 전투적으로 슈퍼챗이나 도네이션을 주셨고, 어제 시청자분들이 조금 무리를 하셨는지 오늘은 상당히 좀 첫 슈퍼챗이네요. 감사합니다. 역시 도네는 토스라고? <laughs> 역시 도네이션은 프로토스에서부터 시작이 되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일단 앞마당 멀티 변현우 선수는 군수공장 더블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제였나? 어떤 시청자분께서 그냥 숲에서도 좀 틀어달라, 숲 플랫폼도 틀어달라라고 말씀하신 분이 계시긴 계셨었는데, 거의 뭐 숲은 뭐 GSL을 해주기는 하지만 약간 스타투의 불모지 아닙니까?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자, 일단은 자, 계속
구독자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오늘 후원 못 받으셨다니 드립니다.
<laughs> 자, 구독자님 슈퍼챗 5,000원 감사합니다. 어이구, 그러니까 어제
점추쭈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조성주는 탈락인가요?
자, 점추쭈님 슈퍼챗 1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조성주 선수는 참가 안 했습니다. 자, 구독자님도 5,000원, 그리고 어제 그냥 영상 올라온 거에도 후원을 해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아, 종족별 돈의 전광판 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 아, <laughs> 싸워요. 안 됩니다. 자, 일단 뭐 변현우 선수가 초반 화염창기와 사신 두 기를 이용해서 병력을 좀 잡아내기는 했습니다만 탐사정이 아까 이 김도우 선수에게 데미지를 준 거보다는 많이 잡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뭐 요 정도면 병력을 잡아낸 것 치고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프로토스 화이팅.
아이고 JH님 도네이션 1,000원 감사합니다. 오늘 프로토스 시청자분들이 대동단결해서 후원을 해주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 자, 소수의 병력이지만
처음 분광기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자, 계속 <laughs>
모토스?
자, 처음 분간기님 치즈도 감사합니다. 1000개. 자, 일단은 변현우 선수가 계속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초반 사신 두기와 화염차 한기, 그 다음 중간에 지뢰, 그 다음 해병과 의료선까지 연속 콤보 공격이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조성호 선수가 너무 잘 맞고 있어요. 반대로 너무 깔끔하게 잘 맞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조성호 선수도 충분히 할 만한 좋은 상황이죠. 근데 여기에서 무리하다가 자, 뒤쪽으로 돌아오는 밤까마귀의 탐사정 추가적으로 잡히는 거는 조금 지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세 번째 연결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변현우 선수는 311. 와, 근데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탐사정이 조금씩 조금씩 잡히기 시작합니다. 이러면 확실히 그냥 변현우 선수가 데미지를 안 준 것 같지만 그래도 주고 있다는 것. 아, 이런 것도 좀 아프죠. 물론 뭐 이제 조성호 선수가 트리플을 돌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더 안정권에 접어들긴 들겠지만 자동포탑 그리고 탐사정을 또 한번 잡아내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병력들이 뒤쪽으로 어느 정도 빠졌다 생각하니까 정면 쪽으로 치고 가요.
화이팅.
아이고 JH님. 야, 오늘 프로토스 후원 너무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JH님 19,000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아까 1,000원까지 더불어서 20,000원 후원이네요. 감사합니다.
자, 해병과 불곰, 의료선, 탱크, 지금 변현우 선수의 병력이 상당히 많이 모여있는 상황이라서 뭐 광전사, 추적자, 파수기, 거신들이 보유가 되어 있긴 하지만 병력의 양 자체는 많지 않아요. 두 번째 거신 나와야 좀 막기 수월해지긴 할 텐데, 자, 변현우 선수의 타이밍 자체가 너무 매섭습니다. 자, 이거 거신이 오히려 좀 각개격파 당할 수도 있겠는데요. 자, 들어갑니다. 변현우, 와, 중간에 순간 산개 너무 좋은데요. 자, 그리고 탱크는 계속 포격을 가하고 있고, 아, 여기에서 탐사정 피해받으면 자원적 손해를 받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역장이 오히려 테란에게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아, 거신 잡히고 이 테란의 한방, 변현우 선수의 최적화된 한방이 너무 매섭게 들어갔어요. GG! 변현우 조성호 선수에게 2대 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매치에서 1승 또 추가합니다.